마음도 건강해야 또 꾸준히 가장으로서 내 가정도 지키고 열심히 모든 일터나 뭐 사업적으로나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올해는 나를 돌아보는 한 해였으면 좋겠다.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모라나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25년도 하반기 71년생 돼지띠분들 운세로 들어갈 건데요.
네. 네. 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겪었던 일들이라든지 억울했던 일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존감이 좀 많이 낮아요.
네. 자존감이 낮다.
예, 자존감도 낮고 주변 환경도 그렇게 몰아붙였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 삶이 도망치듯 계속 달아나고 싶은 인생을 여기에서 달아나고 싶다.
음,
항상 회피형이에요.
네네.
가고 싶다. 여기를 떠나고 싶은 마음으로 살았어요.
아,
그러니까 앉은 자리가 편하지 않고 집에 들어가도 집 식구도 남 같고 밖에 나가도 인정을 해줘요.
네네. 음,
집이든 밖이든 여기서 떠나고 싶다는 항상 마음을 갖고 사시는 분들이에요.
떠나고 싶다.
네, 집이든 밖이든 네, 일터든 집이든 다 이렇게 떠나고 싶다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사셨다고 나와요.
아, 네네.
그리고 환경도 그렇게 나왔고 내가 자존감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그렇게 옆에서 만들었다 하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 와이프 같은 경우는 바가지를 긁고 넌 왜 그거밖에 못해?
그쵸, 그쵸. 음,
누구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고 누구 신랑은 뭐 이런데 이런 식으로 많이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다고 나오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 공간을 막 탈출하고 싶은 인생을 살았다고 나와요. 예.
음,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분들이 지금 또 삼재잖아요.
네, 네, 네.
삼재기 때문에 삼재의 영향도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분들이 지금 금전적이나 이런 쪽으로는 좀 어때 보이시나요, 선생님?
삼재라서 힘든 거는 당연한 거라고 나오고, 예, 당연히 이분들은 집에서 와이프가 바가지를 많이 긁는다고 나왔잖아요.
네네. 네네.
여자 때문에 힘들어요.
아, 사람 때문에 힘들군요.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은 71년도 남자운을 기본 본다고 하시면 되는 것 같은데, 71년도 돼지띠 분들은 아내 복이 없어요.
네네. 아내복이 없어요.
배우자 복이 없어요.
아이고야.
배우자 복이 없어가지고 와이프가 많이, 주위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요.
네네.
특히 아내분이.
아내분이,
네, 네, 네. 그래서 이 아내분들은 좀 금전적으로 바가지를 너무 긁었으면 좋겠고요.
네네.
네. 그리고 71년도 돼지띠 분들은 책임감이 강하고 내 가정 울타리가 소중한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참고 견디는 게 있는데 참지 마시고 내가 먼저이니까 그 감정을, 예, 싫으면 싫다, 힘들면 쉬고 싶다 당당하게 말씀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좀 쉬어가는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쉬어가는 시기.
올해는, 예, 나를 좀 뒤돌아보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뒤돌아보는 한해가.
이때까지 누구의 막 쫓기도 돈을 벌어야 되고 막 그런 강박에 막 이렇게 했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서 좀 안 하던 운동도 시작하고 나의 정신건강이나 육체건강이나 좀 뒤돌아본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아, 건강 쪽으로도 그럼 좀 많이 안 좋아 보이시나요, 선생님?
네.
건강적으로 하기보다 올해는 마음이 특히 많이 지쳐있는 해예요.
위험이, 아, 마음이.
예, 마음적으로 많이 지쳐 있어요. 근데 체력이 올라가면 조금 그게 업이 되거든요. 그래서 체력 관리가 이게 뭐 건강적으로 안 좋다는 게 막 아파서 막 병원에 가고 큰 돈 쓰고 이런 건 없다고 나요.
네네, 그쵸.
근데 육체적으로 마음적으로 많이 지쳐 있고 쉬고 막 여기를 막 더 도망치고 더 피하고 싶다.
음,
막 이 공간 너무너무 싫다.
네네.
막 결혼 막 혼자 살고 이혼 막 이렇게 하고 싶은 한 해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많이 부딪히기보다는 좀 나가서 생활하는 거, 나를 위해서 돈도 많이 써. 이분들 같은 경우 오히려 좀 돈을 쓰는 거 추천해요.
아, 돈 쓰는 걸 추천을 해요.
네네네. 이 여자들이 적이 될까봐 말을 못 하겠는데 몸도 가 풀고, 예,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네네. 음, 그쵸, 그쵸.
좋은 데 가서 몸도 풀고 나를 위해서 좀 투자하는 한 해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쵸.
네네.
그럼 삼재풀이도 지금 진행하시나요?
예, 예, 삼재풀이도 해요. 그래서 삼재풀이도 하는데 아마 삼재풀이, 이게 뭐 삼재라는 삼재풀이 하면 부적 같은 거 많이 추천해요.
아,
삼재 부적.
아, 삼재부죠?
예, 삼재. 저 같은 경우는 부적 같은 거 쓰면 진짜 바로 말을 듣거든요.
효과 직방이에요?
효과가 부적만은 진짜 제가 50억짜리 제가 아까 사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뭐 집도 다 가압류 걸고 저한테 와서 하고 바로 다 풀렸어요. 네.
아,
저는 부적 효과는 굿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네. 그리고 굿 같은 경우는 좋겠지만 다 여기 점사 지금 보시는 분들 보면 돈이 그렇게 막 남고 막 많고 이런 분들이 안 계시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굿은 나중에 돈이 있으면 해도 되니까 지금은 부적 같은 거 추천드려요.
그쵸, 그쵸. 네네. 아, 부적을,
네. 다만 신령님은 받으신 것만큼 일을 하신다. 내가 돈을 들인 것만큼.
받으신 만큼. 네네.
네. 그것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삼재를 이렇게 푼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좀 안 풀렸던 일들이 다 풀릴 수 있을까요?
네. 다는 드라마틱하게 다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삼재에 끼어서 뭐 아프다던가 큰 대형 사고라던가 돈이 확 사기 당한다던가 이런 걸 방지를 하겠죠.
네네.
막 좋게.
음,
근데 그게 뭐 딱 진짜 뭐 진짜 좋아하신 사람들 이게 근데 저는 이렇게 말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 싫어하고 먼저 저도 이렇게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네.
근데 다만 100%로 장담할 수 있는 건 예를 들어서 안 될 수 있는 거라 나쁘게 가는 거를 막을 수는 있죠.
네.
뭐 큰 사고라던가 큰 사기라던가 뭐 이혼하고 싶지 않은데 상대로 인해서 이혼한다던가 이런 거를, 그리고 내가 진짜 싫어하는 거를 안 당하게끔은 하겠죠.
막을 수는 있다. 아, 네네.
그거는 100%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진짜 이것만은 피하고 싶다는 건 피할 수 있게 하죠.
네네.
근데 뭐 이것도 피하고 또 뭐 나 부자 되고 싶고 진짜 뭐 돈 많이 벌고 싶고 이거 예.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건가요?
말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입 바른 말은 하기 싫은 거죠.
네네.
근데 제가 100% 약속드리는 거는 안 좋게 내가 진짜 이런 거는 이것만은 피하고 싶다.
그쵸, 그쵸.
이런 거는 그거는 100% 피해갈 수 있게끔 할 수는 있다. 네.
아, 피해갈 수는 있다.
네.
그쵸. 아무래도 안 좋은 거를 미리 알고 피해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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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위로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네. 예. 이때까지 뭐 아내분들이 많이 바가지도 긁고 많이 근데 또 돈도 많이 벌어왔어요. 그런데 와이프가 힘들게 하고 집 식구들이 힘들게 하고 했다면 이젠 많이 힘들게 열심히 살았잖아요. 근데 올해 한 해는 나를 돌아보고 그냥 나한테 좀 시간을 쓰고 나한테 좀 보상하는 한 해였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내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야 또 꾸준히 가장으로서 내 가정도 지키고 열심히 모든 일터나 뭐 사업적으로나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잖아요.
네.
그래서 올해는 나를 돌아보는 한 해였으면 좋겠다.
네네.
힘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25년 하반기 71년생 돼지띠분들 운세를 봐드렸는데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좋은 말씀을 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좋은 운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정말 돈 잘 버는 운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그쵸. 네. 네, 예, 예, 예.
그 운기를 확인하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